Recording in progress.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밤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고 이 아침 우리를 깨워 말씀 듣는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쉴 곳은 오직 십자가 그늘임을 고백합니다. 내가 세상에 대하여 죽고 또한 세상이 내 안에서 죽은 그 자리, 십자가 앞에서 우리가 주님의 은혜만을 붙잡고 걸어갈 수 있음을 고백하오니 우리를 십자가 앞으로 불러 주옵소서. 오늘 하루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당신의 귀한 백성, 봄빛교회 모든 성도들 되기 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바르게 깨닫는 은혜 허락하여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본문 말씀은 다니엘 8장 9절부터 27절, 다니엘 8장 9절에서 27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중 한 뿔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쪽과 동쪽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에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들을 짓밟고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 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내가 들은즉 한 거룩한 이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이가 그 말하는 이에게 묻되 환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준 바 되며 짓밟힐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꼬 하매 그가 내게 이르되 2300 주야까지니 그때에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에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즉 을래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가브리엘아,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그가 내게 내가 선 곳으로 나왔는데 그가 나올 때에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니라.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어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이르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임이라. 내가 본 바 두 뿔 가진 숫양은 곧 메대와 바사왕들이요 털이 많은 숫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그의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곧 그 첫째 왕이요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네 뿔이 났은즉 그 나라 가운데에서 네 나라가 일어나되 그의 권세만 못하리라. 이 네 나라 마지막 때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수에 능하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에 스스로 큰 체하며 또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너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이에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내가 그 환상으로 말미암아 놀랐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아멘. 어제 설명드렸던 대로 숫양과 숫염소 환상인데요. 숫양은 페르시아 제국을 말하고 숫염소는 헬라, 그리스 제국을 말합니다. 숫염소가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여기서 숫염소 헬라 제국, 그 첫 번째 왕 알렉산더 대왕이라고 우리가 말하지 않았습니까? 강성할 때에 그 큰 뿔이 꺾이고 알렉산더가 갑자기 죽습니다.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헬라 제국을 다스릴 후계자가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 휘하의 장군 넷이서 티격태격하다가 나라를 사분하기로 합니다. 커다란 제국 그리스가 사분되는 사건을 다니엘 8장 8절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 본토는 카산더가, 그리고 소아시아 지역은 리시마커스, 이집트 지역은 톨레미, 페르시아 본국 이 거대한 지역을 셀류커스가 나뉘게 되고 각각의 이 사람들의 이름을 따서 왕조라고 붙여줍니다.
이러한 일은 말라기 선지자 이후 100년 지났을 때 일어납니다. 말라기 선지자 때만 해도 유다가 속한 지역은 페르시아였습니다. 페르시아는 그나마 신사적으로 지배국들을 다스렸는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안 되겠다. 너희들 고생해 봐야 된다. 어제 우리가 말라기 선지자 말씀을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에 대해서 실망하고 불평하는 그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의 손에 아예 넘겨버리십니다. 이렇게 제국이 4분되었을 때 톨레미와 셀류커스 사이에 끼어있는 유다, 즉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 나라는 150년간 이 둘 사이의 전쟁에 본의 아니게 가담하게 됩니다. 둘 사이에 끼어서 150년간의 전쟁 속에 유다가 고생하게 됩니다. 150년 전쟁의 초반부는 톨레미 왕국이 유다를 다스렸습니다. 그나마 이 톨레미 왕국은 유다에게 많은 편의를 봐주었습니다. 150년 전쟁이 시작될 즈음 톨레미 왕국이 이제 유다 백성들에게 많은 혜택도 줬고, 그래도 이 150년 전쟁의 앞부분에서는 유다 나라가 편하게 지낼 수 있었는데, 이제 유다 나라가 셀류커스 왕조에 넘어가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150년 전쟁이 끝날 즈음이지요. 말라기 선지자 이후로는 150년, 250년 지났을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중 한 뿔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쪽과 동쪽과 작은 뿔 하나, 셀류커스 왕조의 끝자락에서 한 왕이 일어나는데요. 그 왕이 애굽을 치고 동쪽으로 세력을 뻗어갑니다. 애굽 톨레미 왕조와의 전쟁에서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톨레미 본토, 이 왕조의 본토를 차지하지는 못하지만 톨레미 왕조가 그동안 다스리고 있던 이스라엘 땅, 이 이스라엘 땅을 이제 셀류커스 왕조가 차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여기서 말하는 영화로운 땅이 바로 이스라엘, 유다 땅인 것이지요. 이제 이 유다가 셀류커스 왕조의 다스림을 받게 되면서 굉장한 고생길에 오르게 됩니다. 이유인즉 셀류커스 왕조는 피지배국을 헬라화 시키는 데 최선을 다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나라들이 정신 개조를 해서 그들이 믿고 있던 토속신 다 버리고 헬라의 신을 믿었으면 좋겠다. 이러한 태도를 가져서 피지배국을 매우 박해했습니다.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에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들을 짓밟고, 셀류커스 왕조 마지막에 나타나는 이 뿔이 점점 커졌답니다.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졌대요. 하늘 군대라 하면 우리 흔히 생각하기를 천사. 그런데 여기서의 하늘 군대는 하나님의 군대라고 볼 수 있는 이스라엘, 유대민족, 구약의 성도를 말합니다. 그 군대와 별들, 별은 지도자들을 말하는 것이죠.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셀류커스 왕조 마지막 자락에 나타나는 왕이 구약의 성도들, 즉 유대인들을 굉장히 괴롭힙니다. 이 사람이 누구냐면 안티오쿠스 4세, 구약의 마지막 적그리스도입니다. 구약시대에 나타난 마지막 적그리스도. 이 사람은 구약의 성도들이 하나님 믿는 신앙을 갖지 못하도록 극도로 방해하고 박해했던 사람입니다. 구약시대에 수많은 적그리스도들이 성경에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출애굽 시대에 애굽의 파라오도 적그리스도의 모형이었고, 또 엘리야 시대에 이세벨과 아합, 이들도 적그리스도의 모형이었고요. 여러 구약시대의 적그리스도들이 나타났는데 그 구약시대의 마지막 적그리스도로 일컬음 받습니다. 이 사람의 이름이 안티오쿠스 4세. 이 사람은 자신을 신의 현현이라는 뜻으로 에피파네스라고 불렀습니다. 내가 신이다 라고 한 것이지요. 하지만 유대인들은 이 사람에게 너무나 큰 괴로움을 당했기 때문에 스펠링 하나를 바꿉니다. 자음 하나를 바꿔서 에피파네스라고 안 부르고 에피마네스, 뜻은 미친 사람. 점잖게 말해서 미친 사람이고요. 미친놈이라는 뜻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사람을 미친놈이라고 불렀습니다. 안티오쿠스 4세가 예루살렘 유다 땅을 유린한 기간이 대략 6년 정도입니다. BC 171년부터 165년까지.
말라기 선지자 이후 약 250년이 지나서 하나님이 이러한 적그리스도에게 유대 백성들을 맡겨버립니다. 안티오쿠스 4세가 얼마나 잔인한 사람이었는지는 이제 차차 제가 내일과 모레쯤 설교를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1화만 설명드리면 유대인들은 돼지고기를 먹지 않습니다. 부정하게 여기기 때문이고 또 율법에서 돼지고기를 먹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돼지고기 먹을 바에는 차라리 죽음을 택하는 그러한 신앙을 갖고 있었습니다. 안티오쿠스 4세가 그 꼴이 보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을 일렬로 세워놓고 돼지고기를 가져다가 먹입니다. 안 먹으면 그 자리에서 죽입니다. 또 유대교의 모든 행사들을 또 언약과 관련된 관습들을 다 폐기시켜버리려고 합니다. 특별히 할례를 무척 혐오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중불나게 유대교에 자꾸 집중하다 보니까 자기가 다스릴 수가 없다는 생각에 불안해져서 그랬는지 유대교를 말살하려고 하는데 할례도 금지를 시켜버립니다. 신앙심이 좋은 부부들은 아들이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행하거든요. 근데 그 할례 행했던 것이 발각되면 그 아이를 죽이고 그 시신을 엄마 목에 걸어놓은 채 동네를 돌아다니게 했습니다. 경고 차원에서 그렇게 하는 거지요. 그리고 나서 그 엄마도 함께 죽입니다. 이러한 일을 했던 사람이 안티오쿠스 4세예요. 그걸로는 모자라다 싶어서 성전에다가 그 번제단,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그 번제단에 돼지고기 피를 흘려버립니다. 돼지 피로 제사를 드리고 성전 안에 제우스 우상을 세웁니다. 이러한 식의 악한 일을 했던 사람이 바로 안티오쿠스 4세. 하나님이 왜 이러한 적그리스도에게 구약의 백성들을 맡기셨느냐? 이 구약 백성들이 신앙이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구약 백성들이 왜 신앙이 타락했느냐? 말라기 선지자의 말을 들어봐야 되는 것이었지요. 어제 우리가 듣지 않았습니까? 시작이 뭐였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그 사실에 대한 불신. 불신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안티오쿠스 4세에 대한 설명이 이어집니다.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군대, 구약 백성, 그들의 주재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성소를 헐었다기보다 성전 안에 제우스 신상을 세워놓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번제단에 돼지를 잡아서 그 더러운 피, 그러니까 율법에 의하면 돼지는 부정한 짐승인데 제사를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로 쓰면 안 되는데 돼지의 피를 흘렸던 것입니다.
이러한 일이 가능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드려지는 이 예배를 이제 혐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 말라기에서 살펴보았듯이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부정한 제물을 올려드렸어요. 하나님께서 그거 받으시고 너무나 힘들어하셨습니다. 누가 성전문 좀 닫아줘라. 그런데도 회개하지 않자 아예 적그리스도를 등장시켜서 이 제단을 더럽혀버리십니다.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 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여기서의 그것은 안티오쿠스 4세 적그리스도를 말합니다. 다니엘이 이러한 환상을 보고 있을 때에 이 환상을 설명해 줄 천사가 등장합니다. 내가 들은즉 한 거룩한 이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이가 그 말하는 이에게 묻되, 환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준 바 되며 짓밟힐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꼬. 그가 내게 이르되, 다른 천사가 대답합니다. 2300주야까지니 그때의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적그리스도에게 성전이 넘어가고 구약 백성들이 고통당하는 시간이 얼마나 되겠느냐? 2300주야. 6년입니다. 대략. 아까 설명드렸듯이 안티오쿠스 4세가 예루살렘 이 지역을 유린한 기간이 6년이었습니다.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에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즉 을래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가브리엘아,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이 천사는 가브리엘 천사였던 것이지요. 그가 나올 때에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니라. 구약의 마지막 자락에서 일어날 일이라는 것이지요. 7장에서의 적그리스도는 로마 시대의 적그리스도입니다. 신약 시대의 적그리스도, 아직 나타나지 않은 최종판 적그리스도가 7장의 메인 테마였다면 8장의 메인 테마는 구약시대의 적그리스도인 것이지요. 구약의 마지막 적그리스도. 이 둘은 데칼코마니처럼 닮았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의 적그리스도, 최종판 적그리스도인 안티오쿠스가 구약 백성에게 어떻게 했는지를 보면 이제 앞으로 나타날 적그리스도가 성도들에게 어떻게 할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그림자로 보여주신 것이지요. 구약시대 적그리스도 최종판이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였습니다. 신앙 갖지 못하게 협박하고요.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깊이 잠들매. 다니엘이 이제 그 하나님의 거룩함의 앞에서 엎드려 혼절한 것이지요. 천사만 만났는데도 너무 놀라서 혼절했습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다니엘을 어루만져 일으켜 세우며 말합니다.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임이라. 네, 뒤에 더 내용이 있지만 시간 관계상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내일 PPT 나머지 장면들을 보겠고요. 8장 성경 내용을 내일 마무리하겠습니다. 7장과 8장의 내용은 같은 내용입니다. 다만 시기상으로 다를 뿐이지요. 7장은 로마 시대의 적그리스도 메인 테마입니다. 그런데 적그리스도가 왜 나타나느냐? 7장과 8장 내용은 똑같습니다. 8장의 구약 시대에 적그리스도가 나타난 이유도 똑같고 이제 앞으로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이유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타락할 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적그리스도의 손에 붙여버리신다는 겁니다. 그럼 그 타락의 원인이 무엇인가? 말라기라는 책이 참으로 중요한 게 왜 백성들이 타락했는지를 말라기 선지자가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벨론 포로지에서 돌아온 백성들, 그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굉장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온갖 방해 공작에도 불구하고 성전을 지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했을 때 첫 번째 제사를 드리는 그 번제단에 불이 어디서 내려왔냐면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제단에 엄청난 기적을 행하시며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사인을 보여주신 것이지요. 그런데 바벨론으로 끌려갔다가 돌아온 이 백성들이 성전을 지었을 때, 번제단의 첫 번째 예배를 드렸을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그 시기는 이제는 비록 하나님께서 성전을 명령하셨고 거기서 제사 드리는 것도 명령하셨지만 이제 포로지에서 돌아온 백성들 그들은요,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그 기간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시는 이 성전에 불을 보내지 않으세요. 성전 시대는 이제 끝나야 되는 그 끝자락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다리면서 구원자 예수님이 오실 것을 대망해야 했는데요. 그게 쉽지 않은 거지요. 하나님이 번쩍번쩍 나타나서 기적 베푸시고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적군이 막 무너지고 이런 것들을 잔뜩 기대했던 겁니다. 그들의 기대가 다 무너졌어요. 마치 하나님이 관심 없는 것처럼 반응하십니다. 그 기간은 우리가 믿음으로 견뎌내야 되는 기간인 거지요. 그런데 말라기 선지자 그 시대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내 기도 안 들어주셔? 하나님이 하늘에서 불도 안 내려주시네? 내가 이렇게 열심히 봉사했는데 내 삶이 점점 더 어려워진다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않기로 선택한 겁니다. 거기서부터 타락이 시작되었어요. 그리고 그 타락이 깊어지자 하나님께서 그들을 적그리스도의 손에 붙여버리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우리가 그 사랑에 대한 기준을 어떻게 세우느냐는 거지요. 성경적인 입장에서 믿음으로 기준을 세울 것인가, 아니면 나에게 잘해주는 것만을, 하나님이 나에게 잘해주실 때만을 사랑으로 생각할 것인가. 후자를 선택하면 우리도 역시 타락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믿음으로 붙잡는 것이 진짜 신앙인 것입니다. 들은 말씀 마음에 새기면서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